본인이 여기는 이걸 한다고 하고 아니면 뭐
그런
출판회를 한 이월달에 했어야 맞나? 강사진에 다 일률적으로 사라 그래서 쓰고 삼십 번 근데 그걸로 본 수업할 때 걷다가
아, 출판 기념회를 여기 조금 더 가서 국회의사당에서 했어요. 그거만 거기도 가는 광화문으로 광화문에서 뭐 십만 명, 십만 명 올 거니까.
금요일이야 선생님, 이십구 일. 금요일이에요? 나도 시간 되거든.
아니 왜 그러냐면은 그 일찍 해야 되는데
오, 잘 찍으신다 역시. 열무김치. 김치.
내 맘 모르게 하여 주오. 그대 긴 밤을 지새며 찾아온 사랑의 그림자 되어 그 곁에 살리라. 아, 내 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정녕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오. 그리고 사랑의 그림자 되어.
여기 보시면 <laughs> 아, 예를 들자면 음, 제가 여기다 안 올려놨나요? 이건가요? 펜이 열리는데요. 어떻게 되죠? <laughs> 두 번째 출판 기념은 어, 이건 왜 했냐면 이렇게 모임을 제가 무료 특강을 가끔 열 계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제 자주는 못하고 제 시간이 허락이 되는 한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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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어, 장소 빌리는 게 좀 어려워요. 예, 그것만 잘 되면 예, 제가 시간 맞춰서 공지를 해드릴게요. 우리 선생님들은 기초 과정에 계신 분 한 분도 안 계세요. 거의 수준급의 공부를 다 하신 선생님들만 모셨어요. 그래서
쌤이에요. 이런 부분들의 어떤 그 결과도 다른 센터에서 이런 결과가 있다는 얘기는 좀 못 들어봤거든요. 이것도 이제 오십 퍼센트 하나의 자랑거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미래에 이제 오경쌤 같은 모습으로 이제 이렇게 발전되어 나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 인사 마치겠습니다.
그 오늘 아이씨티 커뮤니티죠. 예.
예.
아이씨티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 초대하셔서 공개 강의를 하는 걸로 얘기 들었습니다. 미리 계획된 인사가 아니라 갑자기 인사 좀 해달라고 해서 왔습니다. 이제 멀리서 또 혹은 인근에서 소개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이제 그 뭐 제가 이 옆으로 듣기로는
이렇게 많은 사람들로 꽉 찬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널, 예, 날도 이렇게 더운데 예, 멀리까지 와주신 용산에서 오시고 목동에서 오시고 관악에서 오시고 예, 이렇게.
나 걸리 갈게. 아니 아니 거기 앉는다고 왜 나를 줘? 나 걸리 간다고.
이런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. 그런 소문을 듣고도 오셨을 것 같고요. 그 결과로 또 이렇게 여러분 앉아 계신 분들처럼 배우셔서 이렇게 책까지 오늘 낸 분이 또 오는 셈이에요. 이, 이런 부분들의 어떤 그 결과도 다른 센터에서 이런 결과가 있다는 얘기는 좀 못 들어봤거든요. 이것도 이제 오십 퍼센트 하나의 자랑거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미래에 이제
계산세요. 사람 많아.
그 오늘 아이씨티 커뮤니티죠. 예.
예.
아이씨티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 초대하셔서 공개 강의를 하는 걸로 얘기 들었습니다. 미리 계획된 인사가 아니라 갑자기 인사 좀 해달라고 해서 왔습니다. 이제 멀리서 또 혹은 인근에서 소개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이제 그 뭐 제가 이 옆으로 듣기로는.